오늘은 주방 리모델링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고민하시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브랜드 싱크로 할까? 사제로 할까? 고민 많이 되시죠? 견적 받아보면 가격 차이도 나고 어떤 게 더 좋은 건지 헷갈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반셀프 인테리어를 하면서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허심탄회하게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먼저 브랜드 싱크대부터 보시겠습니다. 요즘 많이 알려진 브랜드들 있잖아요. 어, 엘엑스, 이케아, 한샘, 영림, 뭐 리바트 이런 곳들이요. 엘엑스는 정말 고급스럽고 세련됩니다. 마감도 깔끔하고 품질도 좋은데 가격이 비싼 게 흠이에요. 그런데 프리미엄을 원하시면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다만 예산이 조금씩 빠듯하다고 느끼신다면은 아마 엘엑스를 선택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겠죠. 자, 이케아. 이케아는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기본기가 탄탄한 싱크를 원하시면 이케아 만족하실 겁니다. 다만 디자인이 커스텀이 약간 불가능한 부분들이 흠이라면 흠입니다. 그러니까 이케아 한번 놀러 가셔서 이케아 주방 어, 내 스타일인데? 그리고 키가 백육십 이상이다. 괜찮습니다, 이케아. 자, 백육십 이상이라고 한 이유는 이케아의 주방은 대부분 구십에서 구십삼 센티미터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키가 뭐 백오십오 이하이신 분들이 이케아 주방을 하시게 되면 허리가 아플 가능성이 매우 커요. 불편합니다. 자, 특히 이케아 주방은 서랍 레일에 블룸이라는 독일 브랜드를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품질이 좋은 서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